아주 평화로운 금요일, 거울을 보고 데이트 준비를 하는 위티.
오늘은 캐롤을 만나러 가는 날.
위티가 캐롤과 데이트를 하러 가는 모양이다. 마찬가지로 데이트 준비를 마친 캐롤, 오랜만에 위티를 만날 생각에 들떠있는 모습이다. 과연 이 둘은 희생게임에서 데이트를 무사히 마칠 수 있을까? 안녕하세요, 거북도사. 아니, 데이트 모드 캐롤입니다. 여러분은 위티 하면은 어떤 모드가 가장 먼저 생각이 나시나요? 위티의 이불 모습을 볼 수 있는 위티 이불 모드? 아니면 위티의 데이트 복장을 볼 수 있는 위티 데이트 모드를 떠올리실 텐데요. 위티의 여자친구인 캐롤도 데이트 복장이 있습니다. 오늘은 캐롤의 데이트 복장으로 먼저 희생게임을 플레이하고 두 번째 판은 위티의 데이트 복장으로 플레이를 해서 위티 캐롤 데이트 컨셉으로 희생게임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이 자리에서 인트로를 찍는 것 같은데요. 옆에 다가오는 한 친구가 있습니다. 먼저 반갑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캐롤.
게임 시작하자마자 캐롤을 알아보는 친구. 예전에 그냥 복장으로 플레이를 했을 때는 아줌마라고 불렸는데 오늘은 바로 캐롤을 알아봐주네요.
설마.
희생게임에서 설마가 나온다는 건
나 지금 위티 만나러 가.
빠르게 말을 돌렸습니다.
거북도사.
역시나 거북도사가 맞냐고 물어보는데 아, 이거를 어떻게 대답해야 되지? 필살기 모른 척하기로 그 사람이 누구냐고 물어봤습니다.
거북도사가 아닌가.
헷갈려하는 친구.
유명한 유튜버.
유명한 유튜버라니 심쿵을 당했습니다. 이럴 때면 희생게임 하길 참 잘했다 생각이 드는데요.
찐팬이야.
그래도 일단 희생게임이니 모르는 척을 하겠습니다.
한번 봐야겠다.
그래, 꼭 봐봐. 재밌어.
우리 쓰레기 킹, 쓰레기 퀸이 되자.
팬을 만나고 나니 일 라운드에서 베이컨 친구가 희생을 했네요. 희생게임에서 베이컨은 정말 많이 희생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오, 아프겠다.
그렇게 이 라운드 문지기한테 가는데 여기도 베이컨이 좀비한테 물렸네요. 역시 베이컨은 맛있습니다.
베이컨을 좋아하나 봐.
그럼 이번 라운드도 베이컨이 또 희생을 해줄까요? 베이컨이 한 판에 세 명이나 있다니.
누가 희생하지?
열쇠 있는 사람 누구?
그 순간 베이컨 친구가 손가락으로 저를 가리키면서 희생을 하라고 합니다. 대화를 하기도 전에 다른 친구가 희생을 했네요.
외국인들이다.
역시 밤에 하는 희생게임은 또 다른 재미가 있습니다. 이번 판은 베이컨 친구들이 다같이 희생하자고 했는지 레버마저 베이컨 친구가 내려주네요.
투표 라운드입니다. 첫 번째 발언은 이 친구가 하게 됐는데요.
제발 살려주세요. 목숨이 소중합니다.
목숨이 소중하다는 첫 번째 친구, 두 번째 발언은 외국인 친구가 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을 하네요. 마지막 발언을 하게 된 저는
외국 가자.
첫 번째 친구의 말대로 제이밥 친구를 투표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나 뽑지 마.
제이밥 친구가 투표에 걸릴 걸 알았는지 게임을 나가고 맙니다. 그렇게 결국 저는 이 친구보다 늦게 칼을 주우러 갔는데요. 이거 이번 판은 칼을 역시나 줍지 못했습니다.
Nope.
이렇게 된 이상 이 친구랑 이야기라도 나눠봐야 되겠는데요.
즐거웠어.
갑자기 즐거웠다고 이야기를 하는 이 친구, 저를 희생시킬 생각인가 봅니다.
뭐지?
칼을 주었는데 희생시키는 게 아니라 자기가 용암에 빠지고 맙니다.
어라? 아니, 칼을 안 쓰면 어차피 문은 안 열리는데.
그래도 희생을 해준 친구는 잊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너의 마음 잊지 않을게. 위티야, 희생게임으로 와.
안녕하세요, 캐롤. 아니, 위티 데이트 모드입니다.
데이트 위티다.
역시 데이트 모드 친구들은 인기가 많네요.
난 데이트를 가야 돼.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그거 그렇게 하는 거 맞거든요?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가요, 위티님.
캐롤은 쓰레기킹이 되는데 실패했지만 위티로는 꼭 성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머리 위에 올라갔는데요.
쭈빼기.
역시나 아무도 희생을 하지 않을 때는 머리 위에 올라가는 스킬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번 판은 인원이 조금 부족한데요. 이렇게 되면 게임을 끝까지 진행할 수 없습니다.
이 판은 어차피 안 끝나네요. 혹시 커플이신가요?
술로.
저는 캐롤과 커플입니다.
어쩌라는 거야, 진짜.
쓰레기킹은 못돼도 게임은 끝내야 되니 저를 투표해달라고 말을 했는데요. 각자 자기 자신을 투표하는 아주 훈훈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다음 투표는 이 친구를 투표했는데요.
역시 캐롤과 나는 천생연분인가? 캐롤처럼 문이 열리지 않네. 다음 판으로 넘어가야겠어.
다음 판입니다. 이번 판은 머리 위에서 바로 유혹을 시작했는데요. 과연 몇 명의 친구가 머리 위로 따라서 올라올까요?
바보.
갑자기 바보라니. 옆에서 웃던 핑크머리 친구가 머리 위로 올라오고 이어서 또 다른 친구도 같이 올라오네요. 머리 위에 세 명이 올라가 있습니다. 문지기 친구 목마를 정말 잘 태우는데요.
쭈빼기.
하지만 마지막에 올라왔던 친구가 내려가다가 희생을 당하고 맙니다. 옛말에 그런 말이 있죠. 머리 위에 올라갈 땐 올라가더라도 내려갈 땐 조심해라. 이상 멍소리였습니다. 이제 용암 라운드에서 희생할 사람을 정해야 되는데 뭘 하라고 하는 핑크머리 친구 그대로 용암을 뛰어갑니다.
해.
용암 건너가기 게임을 하자는 것 같은데요.
Nope.
결국 용암에 빠지고 맙니다.
다시 돌아온 투표 라운드 첫 번째 발언을 하게 된 건 위티.
누구 고를까요?
첫 번째 발언이지만 어그로를 끌지 않고 다른 친구들의 말을 들어보기로 했습니다. 두 번째 발언은 저에게 바보라고 했던 베이컨 친구.
폭.
포기라고 짧게 한마디를 하는데 포기면 위티 아닌가요? 급한 마음에 봐달라고 빠르게 말을 했습니다. 다행히도 베이컨 친구가 알겠다고 대답을 하고 다음 발언은 귀멸의 칼날 친구 베이컨을 투표하자고 하는데 저의 선택에 따라서 이 친구가 희생하거나 베이컨이 희생할 것 같은데요. 투표는 귀멸의 칼날 친구가 당했는데 베이컨 친구가 나가고 맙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문이 갑자기 열려서 제가 먼저 칼을 주울 수 있었는데요. 그런데 어딘가 불길한 예감이 듭니다. 그건 바로 남아있던 친구마저 게임을 종료하고 말았는데요. 역대급으로 이번 컨셉은 아쉽게 쓰레기킹이 되는데 실패하는 것 같네요. 정말 다음 판은 피도 눈물도 없이 쓰레기킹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판은 바로 칼을 줍자마자 친구를 희생시켰는데요. 드디어 캐롤과 성공적으로 데이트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남아있는 이 친구를 칼이 아닌 말로 희생을 시켜야 되는데요.
멀리뛰기로 저기 한번 가봐요.
한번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봤습니다.
먼저 보여주세요.
저는 다리가 아파서.
전 단 한 번도 엔딩을 본 적이 없습니다. 소원이에요.
이 게임은 어차피 sad ending입니다. 차라리 안 보는 게 좋아요.
그거라도 제발 보고 싶습니다. 그럼 가위바위보 할까요? 하나, 둘, 셋 하면 동시에 하나, 둘, 셋, 주먹, 가위.
오! 이거는 규칙 위반이죠.
지금 칼로 위협하시는 건가요?
가짜 칼을 들고 있으니 도망을 치는 친구. 아니 친구야, 이거 가짜야. 결국 시작 지점에 오더니
그럼 마지막 장소로 먼저 도착한 사람이 이기는 걸로.
이 친구가 희생게임 레이스를 제안합니다.
벽에 붙어서 출발하죠.
위티의 달리기 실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님이 출발 신호 주세요.
시시작.
이거 이번 레이스는 꼭 이겨서 쓰레기킹이 돼야 됩니다. 이 친구가 직선으로 가지 않고 대각선으로 요리조리 왔다 갔다 하는데요. 이 친구가 왔다 갔다 하는 사이에 저는 직선 돌파로 이 친구와의 거리를 벌려 나갔습니다. 결국 레이스에서 승리를 했는데요.
이제 인정하시죠?
이 친구도 쿨하게 패배를 인정합니다. 그렇게 이번에는 위티 캐롤 데이트 모드로 쓰레기킹이 되는데 성공했는데요. 이번에도 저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Three, two, one, go!